새로운 필살기를 생각하다 보니 스카페이스가 어디서 무슨 공격을 해오는지 집중할 수가 없어. 이제 그만할래.
만두야. 근육 만두야.
이 목소리는 아버지, 어, 저건...
우리 초인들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을 보내는 이 레슬링 경기장은 가로 육 미터 오십 센티미터, 세로 육 미터 오십 센티미터, 생각보다 참 좁은 공간이다. 실전에 들어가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있을 때는 실제 크기보다 훨씬 더 좁게 느껴지는 공간이지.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시야를 더욱 넓게 하고 주변을 잘 살펴야 한다. 여긴 단순한 사각 공간이 아니다. 코너 기둥도 있고 로프도 있고 쇠기둥도 있다. 외부에서 흉기를 가지고 들어가면 반칙이지만 격투장 안에 있는 물건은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어. 로프의 반동을 이용한 공격은 물론 코너 기둥을 이용한 공격이나 쇠기둥을 이용한 공격 모두 상관없다. 그렇게 생각하면 좁은 정사각형의 공간이 몇 배는 더 넓게 느껴질 거야. 마치 드넓은 우주처럼. 링이라는 대우주를 지배하는자만이 승리를 거둘 수 있다.